네, 지금 수건 챙겨요.
오늘부터 어, 네, 오늘 지금 이제 다시 또 한번 유명산 자연휴양림으로 어, 우리가 캠핑을 가게 되었습니다. 어저께 갑자기 우리 주대장이 유명산 자연휴양림 예약을 해 주셔가지고 결제 바로 하고, 어, 어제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푹 자고 아침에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네, 아침에 주대장이 좀 컨디션이 안 좋은 관계로 좀 상황이 안 좋았지만 그래도 주대장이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어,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면
자, 주대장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러면 지금은 소감.
아직도 안 좋아요.
그러면 그럼 오늘은 그럼 오늘은 캠핑 캠핑 가니까 기분이 어때요?
아, 너무 죽겠네요. 아, 소화가 너무 안 돼요 지금. 배가 너무 아프고 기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오늘 캠핑장 가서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아니 그 내가 말해도 양고기나.
네, 그럼 맛있는 거 먹고 힘내기로 하고요.
엄마를 미워.
자, 주소연, 우리가 순서가 있어요.
엄마를 미워. 나를 말하지 마.
어,
자연휴양림으로 고고싱!
자, 소연이 할 말 다시 지금부터 해보세요.
다리야.
그럼 조금 이따 하는 걸로 하고, 자, 이거 동영상 촬영 다 되니까 소연이 저러는 거 다 저장됩니다, 이제. 자, 그러면 아, 산타 할아버지한테 제가 이메일로 발송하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한테 나중에 줘요.
이런 모습들.
아, 싫어.
그럼 그만하세요.
싫어.
그럼 그만하시고요.
엄마 아빠가 내 말 끼어들어 나를 미안해서 알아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안합니다. 끼어들어서.
저는 어린, 안녕하세요.
진정해요.
저는 어린이 놀자의 소민이에요. 오늘은 제가 만든 액계를 갖고 차에서 놀고 있어요.
아, 액계는 나중에 촬영하는 걸로 하고 지금은 캠핑장 가기 전에 어, 우리가 음, 지금 얘기하는 중이니까 어, 나중에 하고 소연이 그만하고 더 이상 봐주지 않아요.
네, 알았습니다.
그만 울어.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떠나기 전에 장 못 본 게 있어요.
엄마 미워.
아빠가 막 먹고 싶은 것도 사야 되고.
아빠 먹고 싶은 거 별로 없는데?
그 맛, 할 말 없게끔 만들어, 꼭 저렇게.
삼겹살 한 돈, 술도 사야 되고
삼겹살도 사고, 술도 사고, 자, 물은 있으니까 안 사도 되고,
우리 것도 따줘.
물은 또 하나 사야지. 큰 거 하나.
음, 네, 음료수, 애들, 아이들 음료수도 사고,
우리 것도
샌드위치 사주세요.
빵순이는 또 빵을 찾는군요. 자, 어쨌든 그러면 지금, 음, 출발하기 전에 리뷰는 여기까지 좀 하고,
<laughs> 방송이도 합니다.
어, 마트에서 봅시다. 빠이빠이.
이거 올라가서 장볼 수 있냐?
응.